새벽부터 까치가 구슬프게 울어대더니 내 남자가 돌아온대요. 장미꽃을 가슴에 안고 이렇게 내 곁으로 다시 돌아올 거면 무슨 말이든 하고 가야지. 이제라도 당신이 돌아온다면 못다 정정을 모두 줄 거야. 내 사랑을 모두 줄 거야. 새벽부터 까치가 구슬프게 울어대더니 내 사랑이 돌아온대요. 백년꽃을 가슴에 안고 이렇게 내 곁으로 다시 돌아올 거면 무슨 말이든 하고 가야지. 이제라도 당신이 돌아온다면 못다 정정을 모두 줄 거야. 내 사랑을 모두 줄 거야. 이제라도 당신이 돌아온다면 못다 정정을 모두 줄 거야. 내 사랑을 모두 줄 거야. 내 마음도 모두 줄 거야.
자, 아, 우리 저 황지현 씨, 아, 노래가 지금 무슨 노래죠?
어, 까치가 울면.
까치가 울면 어떻게 합니까?
네.
까치가 울면 반가운 손님이, 반가운 손님이 왔어요.
반가운 손님이 오고 좋은 일이 오고 반갑습니다.
근데 죄송한데 반가운 손님이 원숭이 한 마리가 왔어요.
<laughs> 네. 어? 아니요.
<laughs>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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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찬의 말씀.
까치보다 더 아름답고 멋져요. <laughs> 네.
근데 요즘 말이죠, 황지현 씨가 아주 그 인기가 굉장히 좋으시던데요.
네. 아유, 그거는 다 전국 노래교실 찾아서 이 무대를 빛내주신 우리 김명덕 씨 덕분이고, 제가 또 여기를, 이 무대를 너무 사랑합니다.
예, 예. 아, 아니 아니, 이거 예, 예.
그래서 이 무대를 자주 오다 보니까 좋은 일이 막 생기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laughs> 예.
아, 그렇습니다. 자, 근데 우리 저 노래교실을 찾아서도 이렇게 많이 나오시니까 참 좋은데, 요즘 그 케이비에스의 가요 무대에 자주 인사를 드리니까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고 또 전국 노래교실을 찾아주시는 그 아주 그 위아래를 찾아주시는 분들을 우리 또 애청자분들이 우리 황지현 씨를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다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이고요.
예. 예, 예.
제가 또 열심히 하니까 또 알아봐 주시고 또 까치도 열심히 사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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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우시고 가창력도 좋으시고 노래도 잘 부르시고 그러니까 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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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전국 노래교실을 찾아서도 이 여기에 또 우리 진솔이 씨라고 또 계세요.
네. 네, 네, 네.
이분도 또 가요 무대에 또 나올 예정이에요.
네, 네, 그렇죠.
또 우리 또 전국 노래자랑에서 아주 그 또 멋진 노래를 불러주신 우리 저 나도경 씨도.
네. 네, 다 우리 같은 선후배 직원이고요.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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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친하게 지냅니다.
야, 예, 예. 요.
다 그 친구들 정말 열심히 해요. 다 친구예요, 셋이.
아, 그러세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 친구더라고요. <laughs>
야, 그래서 그런지 노래가 다 전염이 돼서 그런지 노래 다 잘 부르더라.
네네. 네, 그러게요.
자, 아무튼 우리 저 황지현 씨 아주 승승장구 하시고요.
네.
자, 다음 노래는 또 어떤 노래입니까?
네. 사랑은 가슴 아픈 것 보내드리겠습니다.
야, 빨리 듣고 싶어요.
네.
자, 여러분 박수로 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정 사랑했어요. 사랑에 울고 우는 것이 여자의 마음, 남자들은 모를 거야. 여자의 마음 몰고 가는 남자는 싫어요. 사랑은 가슴 아픈 것. 사랑, 사랑이 무엇이길래 내 모든 걸 걸고서 한 사람을 사랑했어요. 내 진정 사랑했어요. 사랑에 울고 우는 것이 여자의 마음, 남자들은 모를 거야. 여자의 마음 몰고 가는 남자는 싫어요. 사랑은 가슴 아픈 것. 여자의 마음 몰고 가는 남자는 싫어요. 사랑은 가슴 아픈 것.